미스터트롯 3위 진 김용빈이 새로운 트로트 유튜브 강자로 떠오르고 있다. 그의 결승전 무대 영상이 불과 3일 만에 100만 조회수를 돌파하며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다. 이는 역대 미스터트롯 시리즈에서도 손꼽히는 기록이며 그의 폭발적인 인기를 입증하는 증거다. 과연 김용빈은 유튜브 트로트 시장에서 신트로트 황제로 자리 잡을 수 있을까? 지난 3월 14일 TV조선의 공식 유튜브 채널 미스 앰퍼샌드 미스터트롯에 업로드된 클린 버전 용빈 김땡크 유 미스터트롯 32회 방송 영상이 엄청난 속도로 조회수를 쌓으며 3월 17일 자정 기준 100만 뷰를 돌파했다. 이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지금까지 미스터트롯 시리즈에서 결승전 무대가 업로드된 후 이토록 빠르게 100만 뷰를 넘긴 사례는 극히 드물다. 특히 주목할 점은 보통 트로트 가수들의 유튜브 영상은 팬덤의 집중적인 관심을 받으며 꾸준히 조회수가 오르는 패턴을 보인다. 그러나 김용빈의 영상은 단 72시간 만에 100만 뷰를 기록하며 K-팝 아이돌급 상승세를 보였다. 이 정도 속도라면 200만, 300만 뷰 돌파도 시간 문제다. 역대 미스터트롯 시리즈 결승전 무대와 비교하면 임영웅 100만 뷰 돌파까지 약 5일, 안성훈 100만 뷰 돌파까지 약 4일, 김용빈 100만 뷰 돌파까지 단 3일. 즉, 김용빈은 역대 미스터트롯 결승전 무대 중 가장 빠르게 100만 뷰를 돌파한 주인공이 되었다. 김용빈의 유튜브 영상이 폭발적인 반응을 얻는 이유는 무엇일까? 단순히 진을 차지했다는 것만으로는 설명이 부족하다. 여기에는 그만의 강력한 매력과 특별한 요소들이 있다. 김용빈이 결승 무대에서 선곡한 곡은 나훈아의 Thank You다. 이 곡은 그가 평생을 노래해온 이유, 그리고 팬들에게 전하고 싶은 진심 어린 감사를 담고 있다. 특히 무대 후 김용빈은 이 노래는 저를 여기까지 이끌어준 모든 분들께 드리는 선물 같은 곡이라며 눈물을 보였다. 이 순간이 SNS를 통해 급속도로 확산되며 진심이 담긴 무대라는 찬사를 받았다. 결과적으로 감동적인 사연과 노래의 힘이 맞물리며 유튜브에서 입소문 효과를 일으켰다. 그의 목소리는 기존 트로트 가수들과는 또 다른 감성을 지닌다. 깊이 있는 중저음과 맑고 시원한 고음, 트로트와 발라드를 오가는 섬세한 감성 표현, 22년차 가수다운 완벽한 무대 장악력. 팬들은 그의 무대를 보고 이제야 한국 트로트가 새로운 전설을 만났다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김용빈의 유튜브 영상은 기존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젊은 층까지 사로잡았다. 10에서 20대 유튜브 이용자들 사이에서 듣자마자 중독되는 목소리라는 평가. 유튜브 댓글창에는 라이브 클립 올려주세요. 콘서트 영상 꼭 보고 싶어요. 등 폭발적인 요청 쇄도.
해외 트로트 팬들까지 주목하며 영어, 일본어 댓글 증가. 이제 김용빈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유튜브 스타로 성장하고 있다. 현재 대한민국의 트로트 시장에서 유튜브는 필수적인 플랫폼이 되었다. 그렇다면 김용빈은 유튜브 트로트 시장에서 신황제로 자리 잡을 수 있을까? 분석해보면 임영웅 유튜브 트로트의 절대 강자, 구독자 180만, 누적 조회수 수억 뷰, 영탁, 장민호, 안성훈 꾸준한 유튜브 활동과 팬덤 성장, 김용빈 신흥 강자로 급부상, 빠른 조회수 상승과 팬덤 확장 중. 김용빈이 유튜브 트로트 황제가 되기 위한 조건, 꾸준한 콘텐츠 업로드, 미스터트롯 3 영상뿐만 아니라 개인 채널 활성화 필수, 다양한 음악 장르 도전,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팝 트로트 등 다양한 시도 필요, 글로벌 팬덤 확장, 일본, 동남아 등 해외 시장 공략 가능. 만약 이 전략들을 잘 활용한다면 김용빈은 단순한 미스터트롯 3진이 아니라 유튜브 트로트 황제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다. 앞으로의 행보는 김용빈의 유튜브 활동에 주목하라. 현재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3 TOP7과 함께 전국 투어 콘서트를 준비 중이며 유튜브에서도 그의 공연 영상과 라이브 클립이 공개될 예정이다. 미스터트롯 3진, 진, 김용빈을 향한 방송가의 러브콜이 뜨겁다. 최근 SBS가 김용빈을 자사 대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시키기 위해 역대급 개런티를 제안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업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특히 SBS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 제안은 단순한 출연료 수준이 아니라 김용빈이 장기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전속 계약 혹은 특별 프로젝트까지 고려된 조건이라고 한다. 과연 김용빈은 대한민국 트로트 역사상 가장 높은 출연료를 받는 가수가 될 수 있을까? 김용빈의 유튜브 인기는 단순한 미스터트롯 3 우승자의 명성을 넘어 실제 시장 가치를 증명하는 지표가 되고 있다. 결승전에서 부른 Thank You 무대 영상은 3일 만에 100만 뷰를 돌파하며 K-팝 아이돌 수준의 반응을 얻었다. 유튜브 내 트렌딩 1위에 오르며 실시간 댓글과 팬덤의 뜨거운 지지를 확인할 수 있었다. 방송 후 김용빈의 SNS 팔로워는 3배 이상 증가하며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지고 있다. 이 같은 김용빈의 파급력은 방송사들에게도 매력적인 요소다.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방송 콘텐츠 자체의 화제성을 높여줄 수 있는 인물이기 때문이다. SBS는 바로 이 점을 주목했고 다른 방송사보다 한 발 앞서 김용빈을 선점하기 위해 거액의 개런티를 제시한 것으로 보인다. SBS의 전략, 김용빈을 잡아라. SBS는 오랫동안 음악 예능 분야에서 강세를 보여왔다. 트롯신이 떴다, 판타스틱 듀오, K-팝스타 등 대중성과 영향력을 동시에 갖춘 프로그램을 제작해왔다. 그러나 최근 트로트 시장의 급성장 속에서 SBS는 다소 주춤한 모습을 보였다.
KBS는 트롯 전국체전, 불후의 명곡 등을 통해 트로트 콘텐츠를 강화하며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다. TV조선은 미스터트롯과 미스트롯 시리즈로 아예 트로트 예능 시장을 독점하다시피 했다. SBS가 이런 상황에서 트로트의 차세대 황제 김용빈을 영입하려는 것은 당연한 수순이었다. SBS가 김용빈을 원하는 이유는 확실한 시청률 보장. 미스터트롯 3우승 이후 김용빈이 출연하는 방송은 무조건 화제를 모을 것. 젊은 팬층 확보. 기존 트로트 스타들과 달리 10에서 30대까지 팬덤을 보유한 김용빈은 방송사 입장에서 새로운 시청층을 끌어들이는 효과가 있다. 유튜브 연계 효과. 김용빈이 출연한 영상이 유튜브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는다면 SBS의 디지털 콘텐츠 전략에도 도움이 된다. 이 때문에 SBS는 김용빈을 단순히 한두 개의 방송에 출연시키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인 파트너십을 맺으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현재 업계에서 나오는 이야기에 따르면 SBS는 김용빈에게 회당 최소 억 6원 이상의 개런티를 제시했을 가능성이 높다. 이는 기존 트로트 가수들의 방송 출연료보다 2에서 3배 이상 높은 수준이다. 기존 트로트 스타들의 회당 출연료 2.000만 원 물결표 3.000만 원. 김용빈에게 제시된 것으로 추정되는 출연료 억 8원 이상. 여기에 더해 장기 출연 계약을 체결할 경우 연간 계약 규모가 20억 물결표 30억 원에 이를 가능성도 있다. 업계 관계자는 김용빈의 인지도와 화제성을 고려하면 SBS가 이 정도의 금액을 제시하는 것이 이상하지 않다며 만약 계약이 성사된다면 트로트 가수가 방송사와 맺는 계약으로는 사상 최대 규모가 될 것이라고 밝혔다. SBS 측 CEO인 박정훈 사장도 최근 내부 회의에서 트로트 콘텐츠의 확장을 위해 과감한 투자가 필요하다고 언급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 발언이 김용빈 영입과 관련이 있을 가능성이 크다. SBS가 김용빈을 선점하려는 움직임을 보이자 KBS와 MBC도 긴장하고 있다는 후문이다. KBS는 불후의 명곡에 김용빈을 초청하려는 논의를 진행 중이며 단독 콘서트 특집 편성을 검토하고 있다. MBC는 기존 놀면 뭐하니? 에서 유재석이 김용빈과 협업하는 아이디어까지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결국 김용빈을 둘러싼 방송사 간 러브콜 전쟁이 시작된 셈이다. 김용빈의 선택은 방송사와 유튜브 사이에서 고민. 현재 김용빈 측은 SBS의 제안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지만 유튜브 활동과의 균형을 고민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방송 출연이 많아질 경우 개인 유튜브 콘텐츠를 제작할 시간이 줄어들 수 있다. 반면 방송 노출이 많아지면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더 빠르게 증가할 가능성도 있다. 이에 따라 김용빈과 소속사는 신중하게 방송 출연 전략을 수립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김용빈이 SBS의 제안을 수락한다면 그는 단순한 트로트 스타를 넘어 대한민국 방송 역사상 최고 개런티를 받는 트로트 가수로 기록될 가능성이 크다.
과연 김용빈은 어떤 결정을 내릴 것인가? 트로트와 방송계를 뒤흔들 이 빅딜의 결과는 곧 밝혀질 것이다. 김용빈, 대한민국 트로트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세울 준비가 되었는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 덕분에 더욱 힘이 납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